여러분 반갑습니다. 그리고 졸업을 진심으로 축하드립니다. 방금 우리 사이버 대학을 위해서 그리고 졸업생 여러분 모두를 위해서 따뜻한 축사를 해주신 임기순 총동문회 회장님께도 감사드립니다. 아마 오늘 이 자리에 계신 졸업생 대부분은 2009년에 입학하셨습니다. 이제 4년이 흘렀습니다. 감회가 남다를 것으로 생각됩니다. 2009년엔 여러분의 모교 경희에 특별한 일이 있었습니다. 경희의 오랜 전통, 학문과 평화와 함께 세계 시민 포럼을 개최했습니다. UN 유네스코가 함께했습니다. 더 나은 인간과 문명의 미래를 모색했습니다. 그간의 대학생활 어떠셨는지요? 자신과 더 나은 세상을 향한 소중한 꿈을 키우셨으리라고 생각합니다. 다시 한번 여러분의 큰 성취를 축하드리면서 오늘은 여러분이 오늘 이후 맞이할 캠퍼스 너머 세계에 관한 이야기를 함께 나눴으면 합니다. 우리나라 국민 30명 중 1명, 국민 10명 중 1명, 어떤 통계인지 궁금하시죠? 최근 우리 사회의 열풍을 일으킨 도서 구입자와 영화 관람자 숫자입니다. 지난 2010년 여름 이곳 평화의 전당에선 특별한 강연이 있었습니다. 마이클 샌델 교수가 정의란 무엇인가를 강의했습니다. 그의 우리 사회에 정의 신드롬을 일으킨 샌델 교수 책은 발간한 지 1년 남짓한 기간에 130만 부 판매를 기록했습니다. 매우 놀라운 일입니다. 정의와 같은 딱딱한 인문 사회과학 주제가 이런 큰 반향을 불러일으킬 것이라는 것은 상상하지 못했습니다. 우리 한국인들의 반응, 왜 이렇게 뜨거웠을까요? 많은 분들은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한국 자본주의의 불안정한 구조와 도덕의 붕괴.
근원적 성찰과 해법 없는 정치, 사회적 정치적 혼란에서 번민하는 사람들이 정의 신드롬을 불러일으켰다고 합니다. 이 정의 열풍이 채 가시기도 전에 우리 사회는 또 다른 현상에 놀라고 있습니다. 지금 상영되고 있는 레미제라블의 우리 사회가 보인 반응입니다. 19세기 초 프랑스의 암울했던 사회 상황과 혁명 전조를 그린 레미제라블이 500만 관객을 넘어섰다고 합니다. 민중의 고통과 수난, 인간적 삶의 갈망을 그린 이 작품은 최근 한국인과 특별한 만남을 기록하고 있습니다. 오늘 한국 사회는 그 어느 때보다 풍요로운 시대를 맞고 있습니다. 역사적인 관점에서 또 문명사적인 관점에서 우리 사회는 산업화, 민주화 시대를 거치며 풍요와 번영의 시대를 누리고 있습니다. 그러나 그 이면엔 시대의 고통, 사회의 아픔이 있습니다. 성공과 성장 신화에 내몰린 개인의 삶이 시대의 아픔과 함께 현실로 만들어지고 있습니다. 여러분은 지난 4년 배움의 길을 열어왔습니다. 고등교육기관인 대학에서 전문화 교육을 접했습니다. 전문 지식은 그 자체로 큰 의미가 있습니다. 개인의 성취와 사회의 성장 신화에 중요한 기능을 담당합니다. 하지만 지식의 성취와 성장에만 초점을 둔다면 그 지식은 전문적이 돼 지식의 포괄적 소임은 다하지 못하게 됩니다. 지식과 배움에 이른 한계는 우리 지성사회의 오래된 숙제였습니다. 더 나은 인간을 추구하지 않는 배움, 사회 안정과 성숙을 포괄하지 않는 배움, 이런 배움은 제한적이고 배타적일 수밖에 없습니다. 사회 불안과 함께 지금 우리가 겪고 있는 증후, 위로와 치유 열풍은 바로 이 불완전한 배움의 결과가 아닐까 합니다. 상처와 치유는 우리들의 자기 성찰을 요구합니다. 타자의 도움을 필요로 합니다. 사회와 공동체는 치유에 필요한 를 가르쳤습니다. 인간이 된다는 것, 진리를 추구한다는 것, 그 배움의 길을 위해 지식과 학문의 참된 의미를 학생들에게 전달했습니다. 그러나 대학의 세속화가 심화되면서 이런 교육의 기회는 그 기반이 매우 취약해졌습니다. 특히 산업화, 정보화, 그리고 세계화 추세가 깊어지면서 배움의 개인적 성취와 물적 성장 논리로 압축됐습니다. 국내 상황은 어떨까요? 더 안 좋아 보입니다. 압축 성장에 따른 사회 혼란이 점증하면서 큰 배움의 기회가 위기에 처했습니다. 아마 여러분도 많이 들으셨을 줄 압니다. 사회에서 당장 활용할 지식을 전수해라. 취업에 필요한 지식을 가르쳐라. 대학 경쟁력을 키워라. 사회에서 회자되는 이 말의 문화적 근저에 바로 우리 대학 사회의 위기가 있습니다. 개인적 성취와 물적 성장은 현실적으로 매우 중요합니다. 성취와 성장 동력은 인간의 욕구 충족을 위해 이어져야 합니다. 그러나 삶의 안정과 지속을 위해서 우리 사회가 안고 있는 상처와 고통, 불안과 심려의 증후도 치유돼야 합니다. 바로 여기에 배움의 또 다른 길, 공명과 연민의 학습이 기여할 공간이 있습니다. 이제 여러분은 대학문을 나섭니다. 대학문을 나선다는 것은 배움의 종결이 아닙니다. 더 큰 자신, 더 큰 사회의 미래를 위해서 또 다른 배움의 길을 찾아 나서는 것이 졸업의 의미일 것입니다.
우리 인간은 그때그때 처한 문제 풀이로만 삶을 살아갈 수 없습니다. 삶에 대한 근원적인 이해가 필요합니다. 성장과 성취가 가능한 안정적인 사회와 문화, 문명의 길은 이 기반이 유지될 때 지속될 수 있습니다. 21세기 인간화 프로젝트의 의미를 되새긴 한 정치 철학자는 현대사회의 모순 해결의 첫 걸음으로 주체의 각성을 말합니다. 인간 내면의 무한한 초월적 역량이 억압적 사회에 끊임없이 저항할 때 더 나은 세상이 찾아온다고 합니다. 저는 이 프로젝트의 근간으로 배움의 혁명을 말하고 싶습니다. 일생의 학습 현장에서 강조돼야 할 인간과 우주의 원리, 영원한 새로움과 창조적 보편화로의 도전, 이것이 배움의 원천입니다. 더 나은 인간의 미래를 가능케 하지 않을까 합니다. 졸업생 여러분, 여러분이 입학한 2009년은 경희가 더 큰 세계와 조우한 해입니다. 앞서 말씀드렸듯이 세계 시민 포럼이 열렸습니다. 이와 함께 후마니타스 칼리지가 설립 기획됐습니다. 두 가지 구상이 기획 과정과 함께 했습니다. 하나는 경희가 설립 이래 구현해온 배움의 공적 실천을 강화하는 것입니다. 또 다른 구상은 기초와 전공, 실천의 창의적 결합을 통해서 자기 발견과 사회적 진보를 이루는 것입니다. 그것의 지구적 함축을 창조하는 배움의 가교를 만드는 것입니다. 이를 통해서 경희는 더 나은 개인과 사회, 문명의 미래를 열고자 했습니다. 오늘 주제인 치유와 공명 그리고 배움의 길, 산업화, 세계화, 정보화 시대의 뒤안길을 돌아보는데 중요한 소재입니다. 고통받고 소외된 이들의 꿈과 희망을 사회 발전, 문명 진보에 동참하게 하는 소중한 과제입니다. 여러분의 지난 4년의 배움, 또 100세 시대를 향해 거듭될 배움의 기회가 이 과제를 수행하는 데 의미 있게 다가섰으면 합니다. 경희는 그 꿈과 이상을 이어갈 것입니다. 시대의 아픔과 고통을 포용하고자 합니다.
여러분이 지난 4년 함께한 온라인 고등교육은 뉴욕타임스의 한 칼럼니스트의 말처럼 인류의 희망을 만들어낼 혁명의 장으로 자리매김하고 있습니다. 시공을 넘나들면서 교육의 기회, 인간의 기회를 더 많은 사회인, 지구인에게 전하고 있습니다. 여러분이 함께할 큰 배움의 길, 그 길이 지금 이 순간 경희와 함께 진행되고 있는 교육혁명과 함께하길 희망합니다. 감사합니다.